안녕하세요. 건강한 언니 트레이너입니다. 트레이너와 함께하는 하루 5분 건강한 운동습관 만들기 지금 시작할게요. Follow me! 엎드린 자세에서 가슴 옆에 손을 두고 허리의 힘만으로 머리, 가슴, 복부를 일으켜줍니다. 돌아올 때는 들이마시는 숨에 천천히 복부, 가슴, 머리 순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 다음 팔을 앞으로 뻗어 내쉬는 숨에 상체를 모두 일으켜주세요. 이때 하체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세요. 먼저 맥켄지 동작은 허리의 힘으로 상체를 일으키는 운동입니다. 팔은 가볍게 바닥을 짚어 지지만 해주고 오롯이 허리의 힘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한편 슈퍼맨은 생각보다 못 올라올 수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계속 연습하면 반드시 좋아질 거예요. 허리 근육을 강화하면 지속해서 앉아있는 분들에게 생길 수 있는 통증을 관리하고 더불어 허리 후면에 잘 붙는 살들도 관리할 수 있어요. 30초 남았어요. 뻐근할 수 있는 허리를 풀어주기 위한 아기 자세 10초 해볼게요. 완전히 엎드리고 팔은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수영하듯 팔을 저으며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팔을 저을 때는 최대한 크게 움직여주고 하체는 움직이지 않도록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Swimming 슈퍼맨은 팔을 사용함으로써 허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팔을 크게 저은 다음 옆구리에 꼭 붙여주세요.
반복적인 운동으로 힘든 허리를 달래줄 아기 자세 10초 해주세요. 엉덩이를 빵 차고 내쉬는 숨에 팔로 바닥을 밀어 엉덩이가 뾰족하게 해줍니다. 다시 돌아올 때는 천천히 무릎, 허벅지, 복부, 가슴 순으로 오는 거 아시죠? 웨이브 푸시업을 할 때는 손바닥으로 바닥을 힘껏 밀어줘서 엉덩이가 솟아오르게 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1분 시작합니다. 웨이브 푸시업은 유산소성이 가미된 상체 전반적인 운동이면서 동시에 허리를 쭉 늘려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엉덩이를 하늘로 밀었을 때 허리가 쭉 늘어나는 느낌을 찾아보세요. 벌써 30초예요. 책상 자세에서 다리를 한 발씩 뒤로 뻗어주고 엉덩이를 하늘로 밀어 솟아오른 듯한 산자세를 해주세요. 이 자세에서 뒤꿈치는 모두 들어주고 손으로는 바닥을 힘껏 밀어야 합니다. 그래야 완전한 산자세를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 내쉬는 숨에 한쪽 다리를 하늘로 빵 차주세요. 올렸던 다리를 천천히 내리고 양다리를 번갈아가며 차올립니다. 올린 다리의 발끝은 여러분을 보게끔 당겨주세요.
총 1분간 반복합니다. 다리를 들어 올릴 때는 무릎이 구부려지면 안 되고 다리를 들었을 때 뒤꿈치부터 머리까지 일자가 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높이 드는 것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허리는 쓰지 않고 엉덩이만 쓰도록 노력해주세요. 30초만 더 힘을 내세요. 이번엔 피곤한 손목을 위한 아기 자세 스트레칭! 하늘을 보고 바르게 누워서 두 다리는 무릎을 굽힌 채로 엉덩이 가까이 당겨 세웁니다. 두 손은 머리 뒤 윗몸 일으키기 하듯 상체를 세우고 두 다리는 허벅지 몸통 90도, 허벅지 종아리 90도로 해서 들어주세요. 그 다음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며 뻗었다가 당기기를 반복합니다. 30초간 운동할게요. 크리스크로스는 상체와 다리를 크로스해서 움직여야 하지만 오늘은 하체만 움직일 겁니다. 대신 운동이 끝날 때까지 상체가 바닥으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호흡은 편안히 복부의 수축을 느끼며 운동하세요. 바르게 누운 상태에서 두 손은 엉덩이 아래 넣어줍니다. 그 다음 완전히 펴지 않은 두 다리를 하늘로 들어줍니다. 허리가 뜨지 않게 복부를 눌러주고 다리의 뒤꿈치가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렸다가 돌아옵니다. 다리는 골반 너비, 무릎은 30도 정도 구부리고 다리를 들어 올릴 때 호흡을 뱉어주세요. 30초 시작합니다.
Leg raise는 아랫배를 자극하는 좋은 운동이지만 허리의 개입이 강해질 수 있어 복부를 눌러주는 것에 신경 써야 합니다. 그리고 어깨 역시 뜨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또 다른 운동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Follow me!